데이빗 레이치 감독의 신작 불릿 트레인이 도착했습니다. 이 영화는 개봉과 동시에 북미 박스오피스와 월드와이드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런 흥행을 견인한 가장 큰 동인 중 하나는 이 영화가 브래드 피트의 신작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저 역시 그 지점이 불릿 트레인의 가장 매력적인 요소였습니다. 브래드 피트는 말할 필요도 없는 another level의 월드 스타일 텐데요. 국내 팬들에게도 친절한 빵 아저씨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기도 하죠. 이번에 불릿 트레인의 홍보를 위해 8년 만에 내한을 하기도 했는데요. 톰 크루즈가 탑건 매버릭으로 내한한 지 2달 남짓 만에 또 한 명의 어마무시한 할리우드 배우가 한국 땅을 밟게 된 것입니다. 여담이지만 이들의 행보를 통해 전 세계 영화계에서 대한민국의 입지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언급드렸듯 불릿 트레인의 감독은 데이빗 레이치입니다. 고백을 먼저 드리자면 저는 데이빗 레이치라는 이름을 이 영화를 통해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스턴트맨 출신의 연출자시더라고요. 감독님의 필모를 살펴보니 예상외로 꽤 굵직한 영화들을 많이 연출하셨는데요. 데드풀2, 분노의 질주, 홉스앤쇼 등등이 그럴 것입니다. 이 중에서 특히 개인적으로 눈에 띄었던 이력은 존윅 1편을 공동 연출하셨다는 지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존윅 시리즈 중에서 1편을 최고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무튼 이제 본격적으로 영화의 내적인 이야기로 들어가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불릿 트레인 상당히 아쉬웠습니다. 스턴트맨 출신이라는 감독 본인의 장기를 발휘한 인상 깊은 몇몇 몸이 부딪히는 액션 장면을 제외하면 전반적으로 지루했고요. 무엇보다 반복되는 플래시백이 잉여로 느껴지기도 했거든요. 이뿐만 아니라 물론 이 영화는 지배적인 정서 자체가 만화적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텐저린이 고속열차에 매달려서 창문을 깨고 들어오는 장면은 다소 어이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불릿 트레인은 장르적 쾌감이 핵심인 영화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영화 속의 특징적인 세계관과 철학이 존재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리뷰에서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불릿 트레인 같은 블록버스터 영화에 대해 너무 과하게 의미 부여하는 것 아니냐라고 충분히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동의하고요. 그런데 저는 영화는 예술이기 때문에 모든 영화에는 의도이든 무의식이든 필연이든 우연이든 많든 적든 창작자의 얼룩이 묻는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것은 꼭 조던 필의 근작 놉같이 비유와 상징이 가득 찬 영화에만 국한되는 얘기라고 생각하지 않고요. 불릿 트레인 같은 영화에도 충분히 해당되는 명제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소 무리라고 느껴질 수 있는 뇌피셜 리뷰를 밀고 나가보겠습니다. 또한 불릿 트레인은 이사카 고타로의 소설 마리아 비트를 원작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화의 배경도 일본이죠. 아무튼 이렇게 원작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영화의 몇몇 지점들이 원작에 의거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결국 영화의 총괄은 감독이 한다는 관점에서, 그리고 영화화하는 과정 중에 원작에 대한 필터링이 있었을 것이라는 측면에서 저의 모든 의견을 이 영화에만 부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운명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 기독교에 대한 불만, 그리고 무당벌레, 기차, 자몽, 장로, 뱀의 의미에 대한 추론까지 불릿 트레인 끝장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You stab me?
불릿 트레인의 주제는 어떻게 보면 간명합니다. 운명을 개척해 나가라, 혹은 운명은 받아들이기 나름이다. 이에 대한 설명을 위해 먼저 운과 불운에 대한 이야기를 무당벌레를 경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무당벌레는 영어로 레이디버그입니다. 이것은 주인공 레이디버그의 암호명이기도 하죠. 그가 이런 명칭을 쓰게 된 이유는요, 본인이 불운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행운을 상징하는 무당벌레를 일부러 사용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당벌레에 대한 묘사는 레이디버그가 영화에 등장하기 전부터 나오는데요. 불릿 트레인은 병상에 누워있는 어린 아들을 절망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아버지 기무라의 모습으로 시작됩니다. 이때 병실의 TV 속에서는 애니메이션이 흘러나오고 있죠. 선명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지만 아마도 영화에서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모모몬이라는 만화였던 것 같고요. 운이 없는 무당벌레라는 이야기가 펼쳐지고 있었습니다. 말 그대로 운이 없는 무당벌레가 물을 뒤집어 쓰는 내용이었죠. 저에게 흥미로웠던 점은 무당벌레가 물을 뒤집어 쓰는 장면이 나오는 순간 기무라는 채널을 돌려버린다는 지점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이것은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한 예고처럼 보였거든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무라가 불운에 빠진 무당벌레가 나오는 애니메이션을 채널을 돌리는 방식으로 끊어버렸다면 기무라의 아버지인 장로는 자신이 불운하다고 믿는 레이디버그의 부정적 사고방식을 전환시키고 있다. 장로는 레이디버그에게 선문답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헐겁게 말씀드리면 무당벌레는 자신의 불운으로 주변에 행운을 가져다주는 존재라는 취지의 말인데요. 쉽게 요약하면 너는 내가 불운하다고 믿겠지만 사실은 존재 자체로 행운의 사나이다 라는 맥락이었습니다. 실제로 영화에서 레이디버그는 계속해서 자신은 불운한 사람이라고 규정짓고 있지만 사실은 천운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의뢰받은 가방을 별 무리 없이 샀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나무독뱀에게 물리게 되지만 직전의 전투에서 해독제를 맞은 덕분에 목숨을 건지게 되기도 합니다. 이상한 우연들이 반복되면서 그의 생명을 오히려 연장시키고 있는 것이죠. 울프는 격투 도중에 레이디버그에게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운이 좋네. 그러니까 불릿 트레인은 불운한 운명인 줄 알았던 레이디버그의 삶이 어쩌면 운이 좋은 것일 수도 있다고 말하는 영화인 것입니다. 조금 거창하게 말하면 운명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영화로 보이는 것이죠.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기차라는 소재도 흥미로운데요. 한 방향으로 달려가는 기차는 다음 역에서 멈추기 전까지는 내릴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속성 자체가 이미 운명론적이죠. 사실 기차를 이런 은유로 사용하는 예는 많습니다. 저는 즉각적으로 이창동 감독님의 박하사탕이 떠오르더라고요. 김영호가 나 다시 돌아갈래 라고 절규하며 기차를 막아선 것은 결국 자신의 삶, 운명으로 은유되는 기차를 육체로 막아서려는 표현이었으니까요. 그러니까 불릿 트레인은 달리는 기차라는 운명에서 내리지 못하는 이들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그 기차를 다 부숴버리는 방식으로 멈춰서 하차하게 되는데요. 말인즉슨 비유적인 관점에서 레이디버그는 운명을 깨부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지 못했던 박하사탕의 김영호와는 반대의 결론에 도달하는 것이죠. 이러한 영화의 주제는 장로와 백의 사신을 통해서도 표현되고 있는데요.
영화 속에서 이 둘은 선명하게 대조가 되고 있습니다. 장로가 아들을 구하기 위해 기차에 탑승했다면 백의 사신은 아들을 죽이기 위해 기차에 태우는 인물입니다. 장로가 백의 사신을 암살하기 위해 몇 년을 자료조사를 하며 계획을 했듯이 백의 사신은 아내에 대한 복수를 위해 정교한 함정을 짜서 관련자 모두를 기차에 넣고 있기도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그들에게 딱 하나 차이가 있다는 사실일 것인데요. 장로는 예측하지 못했던 운명을 기회로 받아들이는 반면에 백의 사신은 자신이 축조한 계획 이외의 것은 무시한다는 점이 바로 그것입니다. 장로는 아들이 죽었을지도 모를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레이디버그를 만난 뒤에 이렇게 말하죠. 내가 백의 사신에게 복수를 하기 위해 오랫동안 칼을 갈고 있었는데 그에게 접근할 기회가 없었다. 그런데 무당벌레라는 이름을 가진 너를 만나면서 우연히도 그럴 기회가 생겼으니 이것은 운명이다. 그러니까 예기치 않았던 상황을 하늘이 주신 찬스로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면에 백의 사신은 딸인 프린스와 조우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내 계획에 없었다. 그런데 이 둘의 대결의 결론은 장로의 승리로 마무리 지어지고요. 그것을 가능케 한 가장 큰 동인은 프린스의 폭탄 가방과 자신을 향해 발사되는 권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계획 이외의 것이 삶에 개입해 들어왔을 때 그것을 수용하던 장로는 살게 되는 것이고요. 계획 이외의 것을 즉각 무시하던 백의 사신은 바로 자신이 묵살했던 그것 때문에 목숨을 잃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 불릿 트레인이 말하는 운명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는 이런 것 같습니다. 우리는 운명을 다 알 수도 없고 제어할 수도 없는 미물 같은 존재이니 나는 불운한 사람이라는 결정론적인 사고방식, 내 계획에 아무런 우연이 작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오만함과 같은 것은 무의미하다. 유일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떤 상황이 도래했을 때 장로처럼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려는 태도뿐이다. 레이디버그는 마지막에 자신이 걱정되어 도착한 마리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상황을 긍정적으로 보기로 했어. 마리아가 새로 뽑은 고급차가 그 자리에서 바로 붕괴되었지만 레이디버그는 그것을 둘이 함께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결과를 낳았다고 생각해버리기도 하죠.
Has led you here. Fate.
That's a shit deal.
제가 Chapter 1에서 운명이라는 테마를 경유해 이 영화가 조금 희망적인 것처럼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게 틀리다는 것은 아니고요. 다만 조금 삐딱하게 보면 불릿 트레인은 시니컬한 영화로 보이기도 합니다. 특히 저에게는 기독교에 대한 불만이 가득한 영화로 보이는 거예요. 챕터 2에서는 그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역시 모두 저의 뇌피셜입니다. 불릿 트레인은 마치 알렉스 가랜드 감독의 근작 맨처럼 여러 지점들에서 성경을 비틀어내는 방식으로 인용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에 대한 이야기를 쭉 나열해 보겠습니다. 먼저 자몽 이야기. 장로는 레몬이 자신의 형제를 죽인 레이디버그에게 달려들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자몽은 자신을 따먹은 인간에게 화를 낼 것이 아니라 자신을 여기에 심은 농부에게 화를 내야 한다. 이 말은 우리끼리 싸울 때가 아니라 이 모든 판을 축조해낸 백의 사신에게 분노를 표출해야 된다는 뜻일 텐데요. 문제는 영화의 끝자락에 도달하면 챕터 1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의 사신조차 사실상 농부가 아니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도 예상치 못한 운명으로 인해 사망케 되니까요.
백의 사신 역시 자몽이었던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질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농부는 누구인가? 제가 보기에 영화의 모든 인물은 자몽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심지어 아버지를 암살하겠다는 계획을 달성한 프린스도 어처구니 없게 사망하게 되죠. 그렇다면 저에게 농부는 조물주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는데요. 말인즉슨 불릿 트레인은 자몽으로 비유되는 인간들이 농부로 비유되는 조물주에게 따져 묻는 영화로 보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저는 이 자몽 이야기 자체도 성경을 비튼 것으로 보이는데요. 도식적으로 말씀드려서 자목은 선악과, 그것을 따먹은 인간은 아담과 하와, 그리고 농부는 조물주로 바꿔서 본다면 창세기의 처음이 생각나는 것이죠. 그러니까 농부에게 따져야 된다는 장로의 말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인간은 원죄가 발생하였다는 성경의 말씀에 대해 하나님께 따진다는 뜻인 것입니다. 아니 그러면 애초에 선악과는 왜 심었는가 라고 말이죠. 사실 이 장로라는 캐릭터도 의미심장합니다. 일단 이름부터 장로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에게는 장로가 하나님을 비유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 거예요. 그는 기차에 입성해서 자신의 아들은 살아있다고 말하죠. 영화 속 인물들, 관객들 모두 아들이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그는 살아있음을 확신합니다. 화장실에 가보니 정말로 아들은 살아있죠. 저에게 이것은 아들 하나님인 예수님의 부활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렇다면 장로는 하나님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런데 이런 하나님인 장로가 영화에서 전혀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주어진 운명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라는 말은 하지만 정작 본인은 예상치 못한 우연들이 쌓이면서 살아남게 됩니다. 다만 아들을 사랑해서 기차에 입성하고 손자를 위해 미리 조치를 해놓은 정도가 잘한 일이겠죠. 저에게 장로에 대한 이러한 표현은 하나님의 위대함을 파괴한다기보다는 축소시키려는 의도처럼 보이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나무 독뱀 역시 기독교적 해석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성경에서 아담과 하와가 뱀에게 꼬임을 당해 선악과를 먹었다면 불릿 트레인에서 레이디버그는 뱀에게 물리지만 타격을 입지 않고 심지어 그 뱀에게 린치를 가하고 있다. 레이디버그는 아담과 하와와는 완전히 반대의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내가 왜 죄인이야? 내 운명은 내가 알아서 결정해 라는 표현처럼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이 모든 일이 끝난 뒤에 나타나는 이의 이름이 마리아입니다. 저는 아, 이 영화는 도대체 뭘까? 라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불릿 트레인은 액션 블록버스터라는 장르적 하드웨어와 그 안에 창작자가 흩뿌려놓은 세계라는 소프트웨어가 합쳐진 영화로 보이는데요. 후자에 비해 전자가 현저히 빈약하게 느껴지는 것이죠. 말인즉슨 저에게는 균형감이 많이 떨어진 영화로 보였습니다. 불릿 트레인에 대한 제 별점은 별 2개 반이고요. 한 줄 평은 다음과 같습니다. 빈약한 장르적 재미 속에 과하게 우겨넣은 세계관과 철학. 지금까지 불릿 트레인에 대한 헐거운 리뷰였습니다. 제가 100% 확답을 드리지는 못하겠지만 아마도 다음 리뷰는 지금 보여드릴 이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이야기지만 그 어떤 영화라 해도 언제나 영화는 제 리뷰보다 무조건 위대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야, 박동욱이 너 이제 꼬맹이가 아니구나.